공산주의는 자본주의 필멸이라는 과학적 종말론이에요. 혹은 시장제도의 필멸이라는 과학적 종말론이에요. 그게. 공산주의가 사유재산과 시장제도의 필멸에 관한 과학적 종말론이에요. 공산주의가. 얘들 지금 떠드는 건 뭐냐면 인간의 행위에 의해서 기후가 파국으로 치닫고 있다라는 기후변화에 관한 과학적 종말론이에요. 이 과학적 이 종말론을 떠들어 버리고요. 종말에 관한 비밀을 내가 알고 있고 내가 주장하는 대로 가면 종말을 피할 수 있다라는 사회정치적 주장을 하면 그게 사교입니다. 그게. 기독교의 종말론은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어느 목사님, 제대로 된 목사라면 또 제대로 된 신앙인이라면 종말의 비밀을 내가 알고 있다라고는 안 해요. 신의 섭리가 종말을 저기 전제로 하고 심판을 전제로 한다. 심판을 이미 예, 예비해 두셨다라고 말을 하지, 그게 언제 어느 방식으로 오고 나를 믿으면, 내 스토리를 믿으면 종말을 구한다. 그러면 그 사교죠. 예수를 믿거나 성경을 믿으면 종말에서 피할 수 있다. 심판에서 구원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지. 그렇잖아요. 근데 이건 종말론을 딱 갖다 두고 우리가 주장하는 거를 믿고 따르면 종말을 피할 수 있다. 이렇게 되니까 이게 종교성을 갖는다고요. 그래서 한번 보시죠. 거의 그 구조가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우리가 이제 반공도 중요하지만 이 오히려 공산주의의 그 기본 그 사고 패턴을 깊게 들여다봐야 돼요. 그래서 단어 자체는 공산주의에서 등장한 단어가 안 쓰일 때가 있어요. 근데 패턴이 같은 거예요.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자, 공산주의 뭐라고 하냐? 노동계급은 경험, 투쟁, 정치교양을 통해서 계급의식, class consciousness에 도달한다. 자신이 한낱 개인이 아니라 위대한 노동계급의 멤버라는 깨달음이 곧 계급의식이다. 자본가 계급과의 투쟁을 통해 인간 소외를 극복하고 주체적 인간이 된다는 깨달음이다. 참고로 공산주의에서 말하는 인간 소외는 어제 노동 중에 일부가 착취돼서 자본으로 바뀌어서 그 자본이 오늘 나의 노동을 지배한다. 그게 공산주의가 말하는 인간 소외예요. 세상과 거리를 둔다, 세상과 낯설어진다라는 뜻이 아니라. 이 막스는요, 언어 강간의 천재입니다. 소외라는 단어를 뽑아가지고 그런 뜻으로 바꿨고요. 착취라는 단어를 뽑아서, 착취는 원래 자연자원 개발이에요. 그걸 자본이 노동자를 고용해서 이윤을 발생시키는 것을 착취라고 부른 게 막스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단어를 뽑아서 원래 뜻과 다른 방식으로 써요. 얘들이.
지금 좌점들도 그렇죠. 지금 그 깨좌점들도. 자, 반인종주의. 이걸 비판적 인종이론이라 그럽니다. Critical Race Theory. 여기서 이런 주장하는 거거든요. 이 주장은 이제 반인종주의에 대한 비판이에요. 그걸 주장으로 제가 바꿔볼게요. 마틴 루터킹은 우리는 존엄한 개인이다라는 믿음을 가르쳤지만 그것은 틀렸다. 우리 이 시대의 진보는 우리는 개인이 아니라 인종 정체성을 가진 집단적 존재라는 진실을 이야기한다. 인간이 인종 정체성에 의해 규정되는 존재라는 사실을 거부하는 자는 모두 인종주의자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인종 정체성을 가진 집단적 존재, 영어 원문은 racial identities입니다. We are not peoples, we are, we are not persons. 우리는 인간이 아니다, 개인이 아니다. We are racial identities. 우리는 인종 소속에 의해서 규정되는 존재다. 똑같아요. 막시즘하고 관점이. 막시즘 뭐라 그러냐. 개인은 없다. 계급의, 인간은 계급에 의해서 규정되는 집단적 존재, 류적 존재다. 그게 막시즘의 기본 관점이거든요. 똑같아요. 개인은 없다. 인종에 의해서 규정되는 존재다. 인간은. 피부색, 머리카락. 나치즘과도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인간은 아리안이냐, 그냥 비아리안이냐, 혹은 문화 파괴 민족, 문화 파괴 인종인 유대인이거나 슬라브인이냐, 이 셋으로 나뉜다는 거 아니에요? 자, 끔찍한 얘기죠. 그래서 이제 쟤들은 마틴 루터킹도 이제 디스예요, 요새. 마틴 루터킹 이제 조금 있으면 아마 그 동상 깨질 거예요. 그럼 왜냐, 마틴 루터킹이 니그로란 단어를 썼다 이거예요. 근데 참고로 참 옛날에 니그로란 단어가 비하어가 아니었어요. 비어가. 예를 들어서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해도요. 흑인 보고 black이라고 불렀지 Afro American, 아이고, 그런 말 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아프리카계 미국인이란 말을 들어본 적이 없다고요. Afro American이라는. 아예, 아예 정확히 말하지. Sub-Saharan Afro American. 사하라 이남의 아프리카계 미국인이라고 부르지. 왜 Sub-Saharan은 왜 빼? 아프, 아프리카라 그러면은 위에 에집트도 아프리카고 리비아도 아프리카고 모로코도 아프리카인데 거기는 또 다르잖아요. 우리가 말하는 흑인은 Sub-Saharan이란 말이에요. 사하라 사막 이, 이남.
그러니까 흑인이란 단어를 쓰기 전에 그냥 니그로, 니그로 그랬어요. 그게 특별한 비거, 비하어가 아니에요. 니그로, 니그로 할 때 nigger, N E G G E R. 그러면 이제 깜둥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에 가면 니그로도 비하어가 되고 마치 그죠. 청소부 비하어고 한 뭐야 저게 뭐야 환경미화원이라고 불러야지. 아, 청소부 아저씨 그러면 듣는 사람 기분 나쁘다 이거지. 저는 그거 좀 아닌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는 그래서 황당한 게 밥집 가서 이모 이모 이렇게 태연히 부르는 언니 언니, 아니 남자가 어떻게 언니라 그래. 옛날 서울 토백이들은 자기 형을 언니라 그랬지. 그건 가능해요. 형인 친형. 그러나 모르는 사이에 자기보다 나이 어린 여자를 서울 토백이들이 언니라고 안 불러요. 옛날에. 서울 옛날 진짜 토백이들은 삼촌이란 말도 못 쓰게 했어요. 아저씨라고 불러야 돼. 왜 그러냐면 촌수로 상대방을 호칭하는 건 무례한 일이다 이거야. 그렇게 호칭하려면 형이라, 형이나 누나나 동생 부를 때 이촌, 이촌 불러야 되고 아버지 어머니 부를 때 일촌 불러야 되고 부부간에는 빵촌, 빵촌 불러야 되네. 할아버지 위디촌, 할머니 위디촌. 어떻게 사람을 사람 사이의 관계를 그 거리를 뜻하는 삼촌이라고 부르냐, 아저씨라고 불러. 그러니까 아저씨, 아가씨가 존칭이었다고요, 그전에. 근데 이제 밥집 가서 아가씨 그러면 듣는 사람 되게 기분, 기분 나빠하다 그러더라고. 굉장히 꼰대스러운 말버릇이라고. 나보고 여러 사람이 주의 주더라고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더 황당한 게요. 개라 그러면은 개 주인이 기분 나빠하고 반려견이라 그래야 기분 좋아한대. 아, 개를 개라고 불러야지 뭐라 그래요? 이게 무슨 희한한, 그러니까 이게 다 이런 풍조거든요. 전부 여기서 오는 풍조예요. 말을 계속해서 이렇게 바꿔가면서. 아, 저는 안 좋은 것 같아요. 어쨌거나 마틴 루터 킹의 시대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는 니그로란 단어가 그렇게 비하어가 아니었습니다. nigger는 비하어예요. 자, 이런 식으로 따지면 천팔백 년대 말에 미국 최고의 작가 마크 트웨인, 그 사람 진짜 미국 십구 세기 후반 미국 최고의 작가죠. 마크 트웨인의 대표작이 탐 소여하고 허클베리 핀 아니에요. 헉 핀이 보면은 그 전체 구조가 뭐냐면 도망 흑인 노예인 짐과 허클베리 핀이 미시시피 강에 있는 헉, 헉 핀은 자기 아버지로부터 도망하고 흑인 노예는 이제 탐이 만든 음모에 빠져서 탐이 이제 거짓말을 해요.
어, 짐을 어디다 팔아치워서 고생스럽게 만들 거다. 그 짐의 주인이 자기 이모가. 그래서 짐이 그 거짓말을 믿고 도망을 가요. 거짓말이 진짜인 줄 알고. 그래서 그 섬에서 그 짐과 헉이 만나서 둘은 처음에 백인 흑인이니까 처음에 거리가 굉장히 멀어. 둘이 같이 이제 그 미시시피 강을 따라서 도망을 가면서 둘 다 서로 인간임을 확인하는 과정인데 그때 계속 나오는 단어가 nigger, nigger예요. 심지어는 그때 짐이 하는 바, 바, 그, 그 언어가 어, 영어에 익숙치 않은 사람은 영어책으로 보면 짐이 이거 뭐라고 말한 거지 하고 헷갈려요. 저 처음에 그 읽을 때 익숙, 익숙치 않아서 발음을 해봐요. 발음을 해보면 아, 이게 이 소리겠구나. 그, 그러니까 그 흑인 못 배운 당시의 흑인들의 그 상스럽고 우악스럽고 문법이 안 맞는 어물어물거리는 소리를 그대로 써놨다고. 그러면서 nigger nigger 깜둥이 깜둥이라는 용어가 계속 나와요. 그, 그러면 마크 트웨인도 갖다 불살라 버려야 돼? 그러니까 역사적 문맥, 문맥을 전혀 고려 안 하고 아, 그거 니그로란 단어 썼으니까 나쁜 놈이야. 어, 그러니까 마틴 루터킹 디스. 똑같은 거예요. 우리 저기 우리 우리 깨자점들이 하는 수법, 우리 깨자점들의 말살 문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무튼 간에 다시 얘기 드리면은 이제는 이런 식으로 틀은 똑같아요. 공산주의하고 똑같습니다. 단지 공산주의에서는 뭐 프롤레타리아트, 뭐 자본주의 종말, 뭐 계급의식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여기선 그게 아니라 씨오투 기후변화에 의한 종말, 계급의식 대신에 인종의식, 틀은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관점에서 아, 이, 이, 이 세상을 해체시켜버리겠다. 세상에 대한 앙심, 시기, 질투, 이것을, 이것이 그 틀은 같은 거고 거기에 얹혀지는 단어와 그, 그 개념의 방식이 다른, 개념의 세트가 다른 거구나. 틀은 같고. 베이스는 앙심, 세상과 삶에 대한 원한이라고요. 베이스가. 그 원한이라는 걸 짚어낸 사람이 프리드리히 니체입니다. 천팔백팔십 년대 이미. 자, 이제 그 우리 이제 좀 이제 마지막으로 백신 얘기. 백신 저는 그 코로나가 이제 미국 같으면은 칠, 팔월이면 일단 잡힐 거라고 보고, 한국은 이게 문재인이가 코로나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그 돈 쌓아놓고서도 그 백신을 입도 전매를 안 해가지고 이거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는데, 이 와중에 이제 문재인 변호하는 또 언론 기자들이 뽑, 뽑음직한, 요새 아스트라제네카 이제 문제 생기니까 야 화이자도 문제 있어 하고 물타기 하려고 뽑음직한 이제 그, 그 신문 제목입니다. 화이자 맞은 사람 남아프리카 변종에 더 잘 걸려.
그러면 이제 신문 제목만 보면 야, 화이자도 문제 많구나, 아스트라제네카도 문제 많다더니 역시 문재인 대통령께서 저렇게 신중하게 계속해서 그 무슨 거-, 사회적 거리두기라고 마스크라고 그 다음에 백신을 잘 늦게 들여오고 이거 다, 다 그게 사려 깊은 행위에서 나온 거구나 이러고서 이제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 주장의 근거는 이스라엘 연구입니다. 최근에 이 이스라엘은 화이자 대량 선구매해서 제가 좀 정확한 숫자는 모르겠어요. 그건 뭐 매일매일 늘어나니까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다 맞았을 겁니다. 그, 그 백신을. 어, 이스라엘 연구인데 이 무슨 연구를 한 거냐. 화이자를 한 번, 화이자 두 번 맞잖아요. 처음을 primary라 그러고 두 번째 걸 부스터라 그러는데 두 번 맞는데 이 화이자 한 번 이상 맞고 감염된 사람 사백 명. 그 다음에 아예 백신을 맞지 않고 감염된 사람 사백 명. 이 두 사백 명, 사백 명 집단에 대해서 무슨 종류의 바이러스에 감염됐나를 조사한 거예요. 그랬더니 화이자를 한 번 이상 맞고 감염된 사람 중 오 점 사 퍼센트가 남아프리카 변종이고요. 어, 백신을 맞지 않고 감염된 사람 중에서는 영 점 칠 퍼센트만 남아프리카 변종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면 야, 화이자 맞으면 남아프리카 변종에 더 잘 걸려! 이렇게 <laughs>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거 해, 통계를 잘못 해석하면. 통계는 뭐냐? 백신을 맞고 감염되지 않는 사람이 구십육에서 구십칠 퍼센트라고요. 백신 맞지 않은 사람은 가, 노출되면 감염돼야죠. 노출되면 아주 건강한 젊은 사람 아니면 그런 사람도 무증상에서, 무증상 상태에서 감염돼서 넘어가는 거죠. 구십육, 구십칠 퍼센트예요. 백신을 맞고 감염되지 않, 백신을 맞으면 감염을 안, 하, 안 하는 사람이. 그리고 백신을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감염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그럼 뭐냐? 이 사람들에 대해서 어, 그 사람들의 경우에는 감염되는 경우에는 그 사람들이 감염되는 경우에는 백신을 맞았는데 감염되는 백신 맞은 사람 중에 한 삼, 사 퍼센트 되는 사람들 중에 감염이 일어난다면 그 사람들은 남아프리카 변종에 감염되는 비율이 좀 높아. 즉 남아프리카 변종의, 변종은 변종이 아닌 코로나에 비해서 백신 돌파력이 좀 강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 정도 얘기지 백신이 소용없다, 화이자도 구멍 숭숭 뚫렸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고요, 이게. 그래서 이야기의 그 과학적 통계, 과학적인 얘기는 굉장히 우리가 걸러서 들어야 됩니다. 조심해서. 그래서 혹시 신문 며칠 보시다가 화이자 맞은 사람은 남아프리카 변종에 더 잘 걸려 뭐 이런 식의 제목 나오면 야, 저거 백모가 얘기했잖아. 저 엉터리 같은 소리네. 저 녀석 저거 또 문재인 어떻게든 옆으로라도 옹호해 보려고 별짓을 다 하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삼파전을 알아야 이깁니다. 이게 우리랑 지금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어, 우리랑 어떤 관계가 있는지 조금 나중에 설명드리고 먼저 말씀드리면 globalist swamp 깨자점 지에스엘, 글로벌에서 G, swamp에서 S, 깨자점 left에서 L 해서 지에스엘 복합체. 이자들하고 이 미국에서 마가로 나타나고 있죠. 가치지향 주권국가 애국민중. 그러니까 어, 미국에서는 이게 엠티알이라고 제가 표현하죠. MAGA 트럼프 공화당 Republic. 그래서 엠티알. 이게 세계 무대에서는 이게 VOS, Value Oriented Sovereign State, 가치지향 주권국가. 애국민중은 populism. 그런 이제 이 두 가지가 이제 세계 각국 자유, 자유세계에서는 각국에서 다 충돌이 일어나고 있고 어떤 데서는 이겼고 어떤 데서는 지금 심각하게 충돌하고 미국은 점점 더 심각하게 충돌하는 상황이고 중국 공산당 인민해방군이 또 호시탐탐, 이게 거의 망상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세, 세계 시장에서 떼돈을 챙긴 자들이 세계 시스템을 중국화하겠다고 생각하니까 이게 망상이죠. 도끼로 자기 발 찍는 망상이죠. 그래서 중국 공산당 인민해방군 이렇게 세 삼파전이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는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게 조중동이든 국민의힘이든 뭐 이런 그 좀 이름자 있는 정치인이든 전부 이 삼파전 구도에 대해서 심각한 생각을 안 하고 있거나 혹은 호시탐탐 친중을 하고 있거나 혹은 마땅히 취해야 될 반중 정책을 안, 반중 얘기를 안 해요. 예를 들어서 공자학원 비판하는 정치인 없잖아요. 조중동이 공자학원 제대로 비판한 적 없거든요. 그 다음에 그 제가 엊그제도 예를 들었지만 뭐 예술의 전당, 그 다음에 세종문화회관 이런 데서 세계 최고 수준의 중국 고전무용단 셴윤을 전부 공연을 거부해 왔다고요. 셴윤은 파룬궁에서 키운다고, 파룬궁은 저 아주 세계 최강의 반중, 반중국 공산당 집단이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지금 미중 전쟁도 제대로 조명도 안 하고 삼파전이 진행된다는 것도 제대로 감지도 안 하고 얘기도 안 하려 그러고 뭐 이런, 이런 걸로 우리나라의 이른바 우파, 이른바 보수가 형성돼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상태에서 우리 같은 가치지향 애국민중이 뭔지 알고 보스가 뭔 줄 알고 삼파전이 뭔 줄 아는 사람들이 어떻게 포지셔닝 해야 될 거냐. 특히 이제 대선, 그 다음에 교육감, 지방선거 이렇게 앞으로 무려, 무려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 이, 삼, 사, 오, 에다가 사월달 절반 남아있고 유월달 십 일 남아있으니까 무려 만 십사 개월이 하나, 하나의 시리즈로 이어지는 굉장히 중요한 정치 투쟁 과정인데, 저희 가치지향 애국민중 관점을 가진 사람들은 지금 존재감이 없잖아요. 또 상대적으로 소수잖아요. 그 대신에 모인 사람들이 질이 높고 사고력이 강하고 앞가림 하는 사람들의 비중이 굉장히 높죠, 저희는. 그래서 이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삼파전 구조와 미중전쟁의 진행, 미중전쟁의 진행, 특히 이 M, 보스 엠티알 진영과 중국의 정면 충돌, 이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면서, 그리고 국, 또 다른 한편으로는 국내에서는 이런 것을 염두에 두는 기득권 세력 중에 이걸 이해하는 언론인, 이걸 이해하는 정치인이 참으로 없다라는 상황을 염두에 두면서, 또한 우리 이걸 이해하는 사람들은, 알고 있는 사람들은 소수화돼 있다. 그러니까 주변부로 밀려나 있다라는 현실을 염두에 두면서 우리가 십사 개월 동안 이어지는 이, 이 굉장히 민감한 정치 시즌에 우리가 무엇을 목표로 해서 어떻게 움직일 거냐라는 그런 아주 그 냉정하면서도 심각한 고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고민을 같이 합시다까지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